아니, 사장님, 내 닭방이 다 떨어진 것 같은데?
야야, 니들 뭐드냐? 쟤 가갖고 닭강 쪽과 갖다 드게. 씨. 어이, 왜지 안 봐? 짜장은 먹지 마요.
아따, 뭐 성발은 진짜 장식인갑네. 예?
그 서울 양반들은 그 간도 안 하고 열하고 먹는 것 같네. 그 짜장은 말이야. 열하고 팍팍 부어야 응? 돼지 배딱지도 모르고 만나지. 안 싱거?
아니, 이 X들이 허구 헛날 참말로.
아니 연설하네.
아따, 그거 또 하는 게? 다 반장.
일 복잡하게 만들기 싫으니까 인자 그만이야.
에? 근데 이 X는 이런 느자고 없는 깡따구가 씨발 어디서 태어났을까?
그만해.